안녕하십니까, 충주과수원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과수농사는 사, 오, 유월이 어떻게 보면 가장 바쁘고 중요하고 할 일이 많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수확기까지 관리도 중요합니다. 과수농사는 일 년 내내 농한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복숭아 중에서 천도복숭아 적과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. 먼저 홍로 적과를 어제 마쳤습니다. 올 봄도 이상기후 현상으로 냉해 피해, 피해를 입은 상태에서 정례 작업, 적화 작업 후에 적과 작업을 했습니다. 결실이 완전히 된 상태에서 조금 늦게 적과를 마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여유 있게 적과를 했습니다. 그리고 며칠 후 이제 조금 더 성장 후에 상태를 보고 재적과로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이제 천도복숭아 적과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어제부터 실시해가지고 천도복숭아가 일부 이제 적과를 마친 나무입니다. 예, 지금 보시같이 이 정도로 제일 좋은 과일씨를 남겨두고 적과를 마쳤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서 우리 집사람이 적과를 해나가는 중입니다. 올 봄에는 좀 가뭄이 심해서 지금 현재 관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한 과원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가뭄이 좀 심해서 한 오 일, 오 일 정도에 한 번씩 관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 천도복숭아 네, 적과를 마친 상황이고요. 이렇게 두 가지 정, 두 개 정도를 남겨놓고 하고 있습니다.
천도복숭아는 이제 수확 시기가 한 유월 이십일에서 말까지 됩니다. 어, 조생 품종이죠. 그리고 저 일반 털복숭아도 저희는 칠월 중순에서 칠월 말까지 수확되는 조생 품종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복숭아 천도 적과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. 모습을 보겠습니다. 그래도 결실이 수정이 제대로 안 돼서 이렇게 예, 불량 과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과실을 따주고, 대략 이런 이제 단과지 같은 경우에는 어, 한 뼘 정도 되는 가지는 맨 끝에 거 제일 좋은 과실을 한 개만 남겨두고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. 네, 오늘은 천도복숭아 적과하는 방법을 촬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